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간만에 상승장이 나왔죠. 예, 제가 뭐 바닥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말씀 몇 번 드렸는데 오늘에서야 상승장이 나온, 일반적으로 상승장이 나온 거랑 오늘 같은 날 나오는 거랑은 좀 달라요. 예, 이제 방송을 <clears throat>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차트는 어제 상승을 크게 했죠. 예, 나스닥이 상승을 크게 해서 전고점을 넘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20선을 깨는 것과 전고점을 넘는 것과 이 둘 중에 이렇게 전고점을 올라가든 20선을 깨든 이 둘 중에 하나가 아닌 바에 이 18991과 19328 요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는 양봉이든 음봉이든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그 국내 장이 마이너스 출발하냐, 종가에서 출발하냐, 갭을 살짝 떠서 출발하냐, 갭을 많이 떠서 출발하냐 이런 거에는 관여가 되겠지만, 예, 그거 외에는 요 깔짝깔짝깔짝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전고점을 넘냐 20선을 깨냐 요거만 우리가 잘 지켜보면 돼요. 그랬더니 어제 나스닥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밴드에서 갭에서 저걸 보자면, 국내 장을 보자면 확대할 것도 없이 오늘 장이죠. 갭 떠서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갔습니다. 2.21 올라갔죠. 근데 이거 나름 좋아요. 좋은데 요렇게 바닥 측면에서 양봉이 나오는 거는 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제 차트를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뭐 여러분들도 아, 요럴 때는 일단 작은 양봉이라도 하나 나와야 뭔가 희망이 생기는구나 이제 이렇게 아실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보시면은 바닥을 20선이 지금 계속 20선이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군집을 형성을 해야, 이렇게 매물대를 형성을 해야 올라갈, 이건 7개월 정도 아니에요. 120선을 꺾으려고 하면 제가 이제 뭐 종목에서 7개월 이상을 횡보를 해야 된다고 그러지만 지수에서는 20선을 위로 올리려면 7개월은 아닙니다. 예, 경우가 달라요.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시면 또 안, 똑같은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아닙니다. 예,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은 20선을 이렇게 이제 끌어올려야 되니까, 예, 이제 그런 초석을 봤을 때 요게 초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날 모든 것에 희망적인 것에 단양봉이 어떤 신호탄 같은 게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날도 약간 그런 얘기를 비슷하게 이날 안 한 것 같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얘기를 또 하는 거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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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이 나올 때마다 아마 제가 아, 이제 뭔가 형성이 되는 것 같죠. 물론 여기서 중간중간 음봉이 나오겠지만, 어쨌든 간에 제가 아마 그때마다 아무래도 이렇게 뭔가 만드는 것 같죠? 의심이 가죠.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못 알아들으신 분들은 뭐 할 수 없고, 일단 지금도 이제 미리 미리 얘기하는 거니까 그때 닥쳐서 일이 닥쳐서 얘기하면 되니까 지금 미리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여하튼 우리나라 지수가 오늘 2.21로 갭 떠서 한 번도 흔들지도 않고 끝까지 쫙 올라갔습니다. 그죠? 예, 아주 전형적인 상승장 차트죠. 그래서 오늘 제가 9시 전에도 오전에 적극적으로 매매하세요. 왜냐면 나스닥을 보니까 아, 이거 오늘 잘하면 꽤 가겠구나 싶어서 뭐 밴드에 계신 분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적극적으로 매매하세요. 그리고 9시 시작하고 나서 1분 정도 제가 봤어요. 분위기를. 그러는 척 하면서 확 무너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1분 정도 봤는데 갭 떠서 올라가는 분위기라서 제가 아, 적극적으로 매매하세요. 그리고 단양봉에서 잡으셨으면 목표가가 2개 정도 잡힌다 하면 2차까지 보지 마시고 그냥 1차에서 웬만하면 매도하세요. 그리고 오전과 낮과 오후가 이렇게 있다면 오후 늦깎이로 들어가는 2시 넘어서 2시나 2시 반 넘어서 잡는 매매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전에 단양봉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거 잡으신 분들 이렇게 될 때까지 견디시고요. 느립니다. 상승하는 게 굉장히 느려요. 왜냐하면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돈이 많이 분산됐기 때문에 어느 종목이 빵 하고 올라가는 경우는 그게 많지 않아요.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을 잡기에는 뭐 2000분의 1 정도, 뭐 스펙 빼고 뭐 빼고 뭐 빼고 하면 2000분의 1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러니까 단양봉으로 이왕 물론 갭 떠서 이런 종목이나 양봉으로 많이 진행돼서 잡은 종목은 제외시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종목은 제외하고 단양봉으로 잡은 종목에 대해서는 1차 목표가까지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좀 견뎌 보십시오. 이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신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여하튼 내 상이 풀렸나? 한호가가 빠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니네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제가 장 초반에 어저께 이제 그 장을 너무 나몰라라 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제가 관심 있게 본다고 했는데, 근데 오늘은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으면서도 멘트를 좀 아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되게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는 장이거든요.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는데 내 것만 이상하게 안 올라가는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간두고 이쪽으로 건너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건너뛰는 경우가 있는데, 이 메뚜기 매매법이라고 하죠. 이거 안 가면 또 일로 오고 이거 안 가면 또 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오늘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날입니다. 하나 단양봉을 잡았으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날 때까지 1차, 2차면은 1차 최소한 1차까지는 아이고 최소한 1차까지는 버텨서 먹고, 그 다음에 뭐 오후 1시 전에 이제 또 이제 눌림목으로 이제 나오는 애들 잡아서 또 한번 먹을 수 있지만 오후에는 이제 안 하는 날이고요. 오후에는 이제 올라갔다가도 무너질 만한 시간대니까 안 하는 날인데, 여하튼 여러분들 중에 이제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 종목을 오전에 2개, 3개 잡는 분들이 2개, 3개 하는 날이고 3, 4개 잡는 사람이 3, 4개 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오전에 뭐 했고 몇 개 잡았고 또 옮겨 타서 잡고 그것도 안 가니까 또 옮기고 이제 이런 날이 아닙니다. 상승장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큰 수익을 못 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지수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먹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손실 나는 날 좀 손실이 나더라도 먹어 놓은 게 세이브가 있어야, 세이브한 몫이 있어야, 수익이 있어야 여러분들도 계속 총 세이브한 양이 마이너스가 손실이 안 나기 때문에 먹어줘야 되는 날은 먹어놔야 되는 겁니다. 오늘 같은 날도 괜히 성급하게 자기 성격 급한 것만 생각하고 메뚜기처럼 왔다 갔다 하다가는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런 분들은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지, 욕먹을 거 각오하고 하는 얘기지만 증권 말고 그럼 차라리 다른 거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한번 실시간으로 해서 상한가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아이윈 플러스 57만 6천이죠. 오늘 상승장 치고는 상이 그래도 꽤 나왔어요. 근데 24만 5천 괜찮죠? 반 정도 줄었는데 이런 애들이 만약에 강상이다 그러면 내일 한번 볼만하죠. 왜냐하면 오늘 크게 올랐기 때문에 오늘 지수가 크게 올랐으니까 내일은 조정할 확률이 큽니다. 그럼 결국은 장이 후질 확률이 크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올라가는 놈은 더 올라갑니다. 장이 후지면은 가는 놈은 더 가요. 그럼 내일 120 밑에 꾸면 120이니까 819원까지는 희망이 있겠네요. 19%까지 보시고요. 뭐 나머지는 얘기 생략해도 되겠죠. 바닥부터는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죠? 위에서 시작하면은 내려오든 멈춰있든 올라가다가 멈추든 예, 버리시는 겁니다. 멈추면 버리시는 겁니다. VI 걸렸을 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아시죠? 예, 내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유제약 1우는 우선주니까 뭐 얘는 우선주인데 단일가 거래가 아닌가 보네요. 하여튼 여하튼 유유제약도 약간 그 이제 패밀리가 있는데 여하튼 갭 떠서 올라가서 꽤 크게 상승을 했네요. 내일은 만약에 얘가 종가에서 그냥 올라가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그러면 14, 아니 14 더 되네. 15%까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15, 16%까지는 공간이 있는데 얘도 유유제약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바닥부터 가면은 16%, 15, 16%. 그 위에서 시작하면 이렇게 너무 이 고점에서 너무 올라가서 시작한 애들, 여기가 평단인데 이렇게 내 매수한 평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의 평소의 단가가 4천만 5천원대인데 이게 6,800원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시작을 해버리면 이런 건 어떻게 된다? 찜찜하니까 일단 6,810원에서 시작을 하거나 6,810원 이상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내려오는 3분의 2 버리고요. 멈춰있어도 버리고 올라가면서 멈춰도 버리는 것도 맞는데 그냥 시작가가 6,810원이야. 그러면 이 색깔이 뜨기도 전에 저 같으면 그냥 3분의 1을 매도해버립니다. 예. 어떻게 됐건 내려가는 거건 올라가는 거건 멈춰있건 간에 그냥 버립니다.
그러니까 버린다는 건 좀 그렇고 수익을 내는 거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바닥부터 올라갈 때는 경우를 봐요. 6,810원 정도부터 움직일 때는 그것도 경우를 봐요. 하지만 그 위에서 뭔가 탁 하고 18%, 19%에서 뭔가 점이 찍힌 것 같은 느낌이 난다. 그러면 저는 저 방향성을 보지도 않고 그냥 3분의 1을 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 가지고 연상을 가든 뭐 20% 이상을 가든 뭐를 가든 그렇게 봅니다. 뭐 제 스타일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원론대로 하실 분들은 원론대로 하시고요. 지노믹트리 20만, 얘는 뭐 그 자리가 그렇게 좋은 편 아니네 지금 당장. 또 무너질 확률이 이제 큰데 어쨌거나 매물대가 형성은 돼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가 형성은 돼 있네요. 한 7, 8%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 얘는 그 이상은 잘 모르겠고요. 얘는 그 이상 올라갈 건 모르겠는데 그래도 야, 그래도 120 밑에 꾸면 120이지 않냐? 그런 느낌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인데, 아, 여기도 매물대가 있긴 있네요. 여기 16%, 8% 정도 갭을 뜨면 15, 16%까지 갈 확률이 있고요. 종가부터 가면은 한 7, 6, 7%면 끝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위에 만약에 생각지도 않게 이런 데서 점이 찍혀서 시작점이 한 25%나 20%에서 시작을 한다. 그럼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죠? 예. 원론대로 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일단 3분의 1을 버리고 나머지 거 가지고 연상을 가든 뭐 하든 보시면 될 것 같다고, 예, 제가 주장을 하는데 제가 하는 스타일대로 하셔도 되고요. 그냥 원론대로 뭔가 매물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바닥부터는 9247원까지 견디고요. 예, 만약 그게 아니라면 위에서 시작한 9247원에서 시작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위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내려가도 버리고 멈춰 있어도 버리고 멈춰 있어도 버리고 올라가다가, 예, 멈춰도 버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BM 테크놀로지 신규주죠. 몰라요. 왜 여기까지 갔는지 모르고 내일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지만 24만 6천이고요. 중간상 정도 되죠. 아까 위드텍도 중간상은 되나? 얘도 2시 간 넘어서 들어갔으니까 얘도 종가상은 아니고요. 지노믹트리는 종가상이네요. 지노믹트리는 예상한 대로 하향하는 이평선이니까 아마 그냥 무너질 확률이 큽니다. 근데 그래도 120을 한번 찍을까 싶어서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IBM 테크놀로지도 보면은 중간상은 되는데 신규주라 잘 몰라요. 근데 매물대를 굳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물대를 좀 얘기해보면 보수적으로는 10%, 좀 더 보면 한 15% 정도 되겠네요. 1차 10%, 2차 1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유제약 2우 B, 얘는 유유제약 1호하고 얘 누가 더 상을 먼저 들어갔나 보면은 얘가 강상이고 얘가 중간상인데 얘를 대장으로 보기에는 차트를 보면 누가 대장일까요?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유유제약 1우가 더 상 같아요. 이 두 종목은 둘 중에 먼저 튀어 올라가는 놈을 보면서 나머지 한 놈이 어느 정도 그 패밀리 매매 아시죠? 상한가를 대장이 가면 옆에 있는 놈은 25% 이상 가고 그 옆에 3대장은 20% 이상 가고 아시죠? 그러니까 유유제약 1 우나 유유제약 2 우 B가 둘 중에 누가 대장으로 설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둘 중에 한 놈이 지나치게 무너진다. 그럼 나머지 한 놈을 상을 들어가신 분들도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왜? 하나가 왕창 무너진다는 얘기는 나머지 하나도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많이 무너지냐 덜 무너지냐 차이죠. 만약 올라간다. 어떤 둘 중에 하나가 왕창 올라간다. 그러면 15% 정도 막 이렇게 막 세게 올라간다. 그러면 나머지 한 종목도 따라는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 따라가는 거 감안하면서 누가 대장이고 누가 덩다리인지를 아침에 빨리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 패밀리 매매적인 것도 한번 방송 올려야겠네요. 이것도 이제 한번 이것도 한번 올려야 되는데 패밀리 매매에 대해서도 한번 제대로 좀 디테일하게 쑥 들여다보면서 한번 방송을 한번 올려봐야겠네요. 셀리드는 뭐 충분히 이 정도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죠? 9%는. 근데 좀 더 가면은 여기 위에도 공간이 있어요. 20%까지도 12, 20, 47만 8천. 많이만 진짜 미친 듯이 줄은 것만 아니면 10만. 아, 5분의 1로 줄었네요. 강상인데, 나름 강상인데 5분. 얘는 그냥 1, 2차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1차 10%, 2차 한 18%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예, 더 뭐 복잡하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형성그룹은 335원짜리 주식이니까 이걸 뭐 논하기엔 좀 그런데 일단 120으로 올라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평소 같으면 이 정도 금액의 주식이면 120선 위로 올라오면 또 무너지기 마련인데 얘는 이제 조금 120선이 그래도 하향으로 가려고 하는 느낌은 있지만 지금 당장 지금 현재 위치가 이렇게 하향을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쏠 수는 있습니다. 무너지더라도 쏘고 무너질 확률이 커요. 왜냐하면 대기 물량이 160만이니까 그렇게 한번 의심을 해볼 만도 한데 44만 8천 나쁘지 않죠? 예, 그리고 나름 종가상이네요. 그게 좀 그러네요. 얘는 종가상이네요. 내일은 얘는 뭐 19% 맥시멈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데 종가상이네요. 왜냐하면 무너지더라도 이렇게 여기에 물량, 여기에 물량들과 여기에 물량을 받은 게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물량을 여기서 받았는데 보통 보면 선도 비슷하죠? 여기까지. 그죠? 여기 양봉의 머리, 침의 머리, 여기도 침의 머리, 음봉 침의 머리. 그래서 비슷한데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무너질 확률도 큰데 여기까지 올라가기에는 한 번에 올라가기가 부담스러우니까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387원까지 올라갔다가 무너졌다가 여기서 지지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바라볼 만한데 강상이면은 요거 한번 노려보시죠. 그러려고 그러더니 종가상이네요. 내일은 마음을 좀 비우고 그냥 마음을 비우고 요 정도까지만 그냥 뭐 맥시멈으로 보자면 한 요 정도 보수적으로 10%까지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은 잘 모르겠네요.
VT는 시간 단일가가 상으로 무너졌네요. 일단은 상을 무너졌고요. VT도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면 곽철용 자리죠. 그죠? 여러분들 아시는 여기 예를 들어 올라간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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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철용 자리에서 확 날아갈 수 있는 자리인데 지금 그러기에는 평상시 평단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런 거는 무너지기가 쉬우니까 덤비지 마시고요. 이스페타시스도 지금 쌍바닥을 만드는 듯 모양을 만들었지만 하락하는 20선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것도 아마 무너질 겁니다. 시간 날까 보면은 마이너스가 정상인데 만약에 올라갔다면 요 위에 침이 조금, 근데 이거 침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데요. 요거 하나 때문에 요 침이 있으니까 내일 갭에서 시작해도 아마 무너질 겁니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그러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네요. 이거는 내일 한번 자세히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큰 상승 뒤에 큰 상승이 될 확률이 3% 이하인 건 맞지만 일단 여기 이격이 있죠. 이격. 음봉과 음봉 사이에 이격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까지는 언젠가는 채울 건데 연속으로 내일 당장 채울지 31,094원까지 내일 당장 채울지 아니면은 뭐 며칠 지나서, 며칠 지나서 이렇게 며칠 지나서 채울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내일 당장 채울 확률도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노려볼 만한 자리는 아닌데 일단 가능성은 있다. 이거는 그냥 그 공부학적인 생각으로 그냥 보시고 실제로 매매하지는 마세요. SU 홀딩스 얘는 상을 가고 나서 일단 아래 꼬리가 달린 걸로 20%를 갔는데 좀 약간 특이한 경우네요. 근데 아직 그 무너지지도 않았죠. 얘는 좀 특이한 경우긴 한데 보통 윗꼬리가 나오는 게 정상인데 아래 꼬리가 나왔어요. 그 내일 한번 쏘면은 내일 이제 윗꼬리를 달고 무너지면 요 정도까지 올라갈 확률이 있지만 얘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찜찜하네요, 얘가. SBI 인베스트먼트 일자리하고 이제 창투사 그쪽 관련이죠. 얘는 오래간만에 이제 많이 올라왔는데 121로 올라왔는데 하락하는 120을 맞고 나서 원래 무너졌어야 되는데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다시 조정을 할 겁니다. 조정을 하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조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기회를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크게 올라간 종목들은 제가 한동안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KC코트렐은 그래도 여기 이격이 있어서 여기까지 볼만은 한데 좀 애매하네. 얘는 좀 애매합니다. 궁금하니까 한번 볼게요. 예, 무너졌죠? 얘는 애매합니다. 들어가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얘도 삐아도 신규주죠. 제가 봤을 때 이게 신규주인데 제가 선을 왜 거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120 밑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면 아마 다시 무너지는 게 그냥 평론입니다. 무너지는 게 맞죠. 올릭스도 크게 상승을 했는데 얘는 이제 경우가 조금 다르죠. 조정을 하고 나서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는 애예요. 16%인데도 그저 올라갈 수가 있는 애죠. 근데 16%면은 좀 애매한 수치긴 한데 내일 당장 20%, 내일 당장 이렇게 올라가서 이 무덤에, 작은 무덤이죠. 무덤 대가리까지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래도 아마 무너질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올라간 다음에 다음날 무너지는 것보다, 이런 경우보다 당일날, 여기까지 당일날 올라갔다가 침을 달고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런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차라리 단타로서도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상승하는 자리가 아니라 상승한 거에 물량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물량 받는 자리에서는 원래 단타도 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원론이거든요. 근데 물론 워낙 요새는 먹을 종목들이 얼마 없기 때문에 단타를 치긴 합니다. 원체 너무 없기 때문에. 그죠? 오늘 화장품도 꽤 갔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가 간 거 보니까 아까 화장품, 제가 중간에 화장품 애들도 좀 가네요 얘기를 하려다가 다 가니까 특히 뭐 굳이 화장품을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화장품 얘기를 안 했는데, 얘도 한번 달릴라 치면 달릴 수가 있는 자리긴 한데 일단 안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죠? 예, 오늘은 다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올라간 애들이 다 그렇게 그냥 이렇게 다 올라갔습니다. 뭐 침도 거의 없고요. 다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일은 이제 조정을 할 확률이 큰데, 만약에 내일 조정장이 된다고 하면 내일 가는 애들은 생각보다 세게 갈 겁니다. 올라가는 놈이 세게 갈 거예요. 살짝 갭 떠서 올라가는 애들도 세게 갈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조금 신중하게 종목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상승장에 좀 지루한 장이 될 수도 있었지만 그 수익 내신 걸로 인해서 좀 그 지루하고 했던 거, 고생하셨던 거 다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오늘 되게 천천히 올라가더라고 이렇게 막 투덜투덜 많이 되셨을 텐데, 예, 시원한 거 한 잔 마시면서 다 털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